우리의 삶엔 말하지도 못할 그런 고통도 있고 때로는 설명할 수 없는 괴로움이 찾아오기도 하죠. 오늘 이 시편 129편의 이 시편 기자는 그 고통과 괴로움의 한가운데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들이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한다. 그들이 나를 괴롭혔으나 그들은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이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의 옛 이야기가 아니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들여다보면 고통도 있습니다. 두려움도 있고 때로는 여러 가지 말 못할 눈물도 흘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1절과 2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나를 괴롭혔다. 여기서 어릴 때란 이스라엘의 출애굽 시절을 가리킵니다. 애굽에서 압제를 받고 괴로움을 당하고 있을 그때에 그들이 이제 견딜 수 없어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통해 출애굽을 시키셨습니다. 하지만 곧 애굽 군대가 뒤따라왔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그 속에 이제 수장시켜 버리셨죠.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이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그 이후에도 광야길에서도 가나안 땅에서도 이스라엘은 수많은 괴롭힘과 억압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들은 이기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단순히 나와 그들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자주 착각을 합니다. 저들이 나를 괴롭혔으니 저들이 이긴 거야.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괴롭힘을 당한 것이 곧 패배가 아니다. 눈물을 흘렸다고 진 것이 아니다. 너희들은 결코 지지 않았다. 여러분, 교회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세상은 끊임없이 교회를 핍박해 왔죠. 진리를 말하면 말할수록 더 큰 박해를 받아왔고, 빛을 전할수록 더 짙은 어둠이 달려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있으면 좀 보여봐라. 하나님이 없지 않느냐? 왜 너희는 없는 하나님을 있다라고 말하느냐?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죠. 그냥 대충 남들처럼 살면 되지 않느냐? 대충 세상과 타협하고 쾌락을 누리며 살면 되지. 너는 참 왜 그렇게 어리석게 구느냐? 왜 너희는 정의를 말하느냐고, 그리고 왜 너희 평화를 이야기하느냐고, 왜 사랑을 이야기하느냐라고 세상을 이렇게 우리를 향해 물어온다라는 거죠. 그 모든 것이 인간의 본성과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의 죄된 본성은 교회를 핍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여러분, 교회는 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지금도 하나님의 진리 위에 굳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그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이 새벽 모두가 잠든 이 시간, 우리는 왜 깨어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습니까? 우리가 바로 그 증인이기 때문이죠. 우리도 이 아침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이 나를 괴롭혔지만, 세상은 나를 향하여서 괴롭혀 오고 있지만 우리는 결코 지지 않는다. 우리는 이겼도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은 예배하러 가는 우리를 붙잡습니다. 주말이면 바쁘게 만들고 더 즐겁고 더 편안한 선택을 내밀며 말하죠. 왜 주말까지 교회에 가서 그렇게 애쓰고 힘쓰냐라고. 그냥 좀 쉬고 즐기면 되지 않느냐라고 유혹해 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예배야말로 참된 승리라는 것을. 주일에 예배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그분의 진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깊은 확신을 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2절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편 기자는 3절과 4절을 통해 구체적으로 어떤 아픔이 있었고 또 어떻게 승리가 이루어졌는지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3절에 보면 밭 가는 자들이 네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깊게 길게 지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단순한 고통이 아닙니다. 당시 소의 쟁기를 메어 밭을 갈았죠. 그런데 지금 그 쟁기가 우리의 등을 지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겁고 날카로운 쟁기가 등을 가르며 깊은 고랑을 내고 있습니다. 살이 찢기고 피가 흐릅니다. 그리고 이 고통은 잠깐 스쳐 지나가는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에서 길게 지었다라는 이 원어가 뭐냐 하면 아라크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아라크라는 이 단어는요, 시편 23편에서 하나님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셨다라고 할 때 이 상을 차려주셨다, 여기에서 사용된 단어가 바로 아라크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23편의 아라크는 단순히 한 번 음식을 차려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차려주는 그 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시편 129편에서 이 아라크는 고통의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즉 괴로움이 끊이지 않고 억압이 멈추지 않고 고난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고난이 어떻게 끝났을까요? 바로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떻게 하셨다라고 하고 있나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의로움은 단지 도덕적 기준이 아니라 악인의 그 압제와 죄악을 결코 외면하실 수 없는 성품을 의미합니다.
의로운 하나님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의인을 짓밟는 악인들의 손길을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줄을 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에서 말한 고통의 줄, 등을 갈라 고랑을 만들고 그 억압하는 그 도구, 그 모든 고통과 억눌림의 연결고리를 하나님께서는 끊어내신다라는 겁니다. 자유가 선포되는 순간이죠. 고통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그 고통이 우리를 묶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줄을 끊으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무엇이 하나님을 움직인 것일까요? 그 답이 바로 5절입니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하나님께서 악인을 그 줄을 끊어버리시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그들의 마음속에 시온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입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하고 예배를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들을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또 결국 물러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하나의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입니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를 것이라. 팔레스타인 지역의 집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흙과 나무까지 돌로 지어졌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그 틈새마다 풀들이 자라납니다. 그런데 누구도 그 풀을 제거하지 않습니다. 지붕 위에 올라가서 풀을 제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굳이 손을 대지 않아도 한낮의 뜨거운 햇빛 앞에 풀은 다 말라버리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리 강해 보일지라도 실상은 지붕의 풀과 같다라는 것이죠. 무성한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 그 생명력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피하기 전에 말라버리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확신을 주십니다. 얘야, 나는 너의 편이다. 내가 지금까지 너를 이끌었고 지금도 너를 붙들고 있으며 앞으로도 너를 지킬 것이다. 그러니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내려놓으십시오. 우리는 결코 지지 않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셨고 지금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줄을 끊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줄을 끊으실 것입니다. 이 확신을 품고 오늘 하루도 담대히 걸어가십시오. 두려움보다 크신 하나님, 불안보다 앞서 계신 하나님, 그리고 끝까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내 편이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